대한전선입니다. 위에서 매도세가 찍어 누르고 있는 형국이지만 올해 크게 들어왔던 거래량이 모두 이탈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가격대는 1,800원대, 1,400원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1,800원은 일단 지켜주지 못하고 매물이 쏟아지는 상황에다가 이전 저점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1,400원 부근에 지지 테스트가 이뤄질 수도 있다는 점 염두에 두셔야 되는데, 1,400원 부근을 단단히 지켜주면서 대기 매수세가 들어와주는 흐름은 여기를 바닥으로 인식하는 대기 자금이 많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1,400원 부근을 완전히 부러뜨리지 않으면서 위쪽으로 1,790원까지 반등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1,790원을 뚫어낸다면 2,260원까지 보시면 되는데, 2,260원에서 저항받고 밀리면 다시 한번 벽돌 게임처럼 쇠구슬이 위에서 맞고 떨어지고 밑에서 맞고 올라가는 흐름으로 전개될 수도 있겠지만 2260원이 돌파가 된다면 현재 지지부진한 박스를 뚫고 좀 더 긍정적인 수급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2260원을 뚫고 안착한다면 2550원과 2830원까지 도전해보는 자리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